문화 정체성이 용왕산과 양천구에는 유일하게 본각사가 500년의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문화의 정체성을 서울시에다가 예산을 지역문화 축제를 해달라고 돌았는데 시끄럽다고 주진 않았어요. 그런데 양천구에 있는 폐축제인가 거기는 8,800만 원을 줘가지고 축제를 했고, 정작 양천구에 내려오고 있는 문화의 정체성을 갖고 있는 본각사에는 하나도 준 적이 없어요.
네.
본각사를 위한 게 아니라 지역의 문화적 정체성을 찾아가고 지역민들이 함께 만들어가서 유일하게 양천구가 있는 문화 정체성이 있는 용왕산 본각사는 지원이 하나도 없고, 그래서 자체 예산으로 이렇게 이번에 축제를 했습니다.
지난번 그러니까 초파일 때 들어온
그렇죠. 이번에 초파일 때 들어온 돈을 어떻게 쓸 건가?
네.
여기 우리 신도분들이 지역의 국민과 함께하는 축제를 만들어서 본각사를 알리고 본각사가 그 중심에 있다는 걸 알리자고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또 그게 모아진 돈 이번에 저희들이 바자회 할 때 한 100몇만 원이 이렇게 모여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양천구에다가 장학금으로 전달하려고 준비 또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나르샤, 예, 용화 나르샤 축제를 했던 이유가 취지가 이제 그런 네.
예, 용화 나르샤. 용비어천. 이유는 취지는 그렇죠. 500년 동안 내려왔던 문화적 정체성을 지역민들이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데 그것이 뭐 도시가 개발되고 또 재개발이 되다 보니까 그런 마을에 내려왔던 문화적 정체성이 다 없어졌어요.
네.
근데 다행히 목이동과 목삼동은 용왕산과 본각사가 있었고 그런 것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함께 해보면 좋겠다.
네.
그리고 용왕산이 갖고 있는 특징이 용왕산의 갑진년에 갑진일에 용이 나르면 국운이 승천하고 또 양천구가 한강이 더 문화적으로 튼실한 곳이 되니까 같이 하자고 그래가지고 지역민들과 함께 만드는 거예요. 그 이유는 그래도 본각사가 역사적인 정체성에 그나마 갖고 있고 그 흔적들이 있으니까 지역민들이 이런 일이 있었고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들을 해보니까 다양한 문헌 속에 나와 있는 것들을 만들어져 간 게 용화 나르샤 용비어천입니다.
네.
그래서.